봄, 여름, 바닷소리 또다시 뒤집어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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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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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젤리몬스터가 쳐들어왔어요! 으아, 으아, 뭐라, 뭐라, 뭐라고? 어, 대장님한테 알려야 해요! 급해요! 끄, 끄. 말랑말랑 알록달록 젤리몬스터가 나타났어요! <laughs> 네. 저게 <저기> 뭐야? <laughs> 젤리몬스터는 악장이야! 절대 숨으면 안 돼! 겁낼 필요는 없어 난 오직 젤리 몬스터만 연구했습니다 레이저건이 뭔데? 상어 이빨보다 쎄단 말이야? 으악! 으악! 웃음과 모험이가 될 코믹 해양 어드벤처! 꼬꼬는 내 친구예요! 잡아라! 몬스터가 아니에요! 응. 애들한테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빼! 소동에 빠진 바다왕국을 지켜라! 인기 짱! 아빠 상어, 빅샤크! 말썽쟁이 아기 상어, 메이 하늘에서 뚝! 제리부터 꾹구 허세장렬 물범 대장과 하늘 천재 펭귄박사! 그리고 먹방 인싸 핑크 돌고래까지! 웃음도 빛, 감동도 빛! 제발 좀 잘려라! 빅샤크 리 젤리몬스터 대 소동. 아빠가 왔다. 우리 어. 또 있었다니. 7월 대 개봉.